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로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와 아론의 지휘를 받아 부대를 편성하여 이집트에서 나와서 행군한 경로는 다음과 같다. 모세는 주님의 명에 따라 머물렀다가 떠난 출발지를 기록하였다. 머물렀다가 떠난 출발지는 다음과 같다. 민수기 삼십삼 장은 이집트에서 모압 땅까지 이스라엘 백성의 여정들, 그리고 그 여정의 중요한 장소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열된 곳 마흔두 곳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장소는 스무 곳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장소의 내용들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이 기록되어 있지 않는 시기가 출애굽하고 나서 이 년 동안은 가데스바네아까지 올 때까지는 기록되어 있는데, 가데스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뒤에 불신보고를 한 뒤부터는 기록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삼십팔 년이 지난 가데스바네아로 다시 돌아왔을 때에 그때부터 다시 기록이 되어진 것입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이스라엘 백성은 여기까지 오기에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걸음만 주님께서 남기셨다라는 겁니다. 지난날 하나님이 신실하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나도록 믿음의 걸음들을 기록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하루하루를 걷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기록들이 많아지시길 바랍니다. 성도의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약속하심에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기록들이 많아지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그 나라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며 나눌 기억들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며 동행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응답하고 걸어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